안녕하세요, 히데입니다. 어, 이번에 사용하게 된 빌드는 어, 투관문 먼저 지으면서 인공제어소까지 짓고 그러면서 이제 더블 가져가는 빌드거든요. 제가 이거를 어디서 봐가지고 한번 제 방식대로 한번 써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았어요. 이 빌드를 한 세 번 정도 썼는데 저그들의 초반 올인 같은 거 막는 것도 좀 수월한 것 같고, 또 이제 상대가 이제 운영을 한다면 이제 일벌레를 좀 더 많이 째지 못하게 하기 위한 용도로 사도를 계속해서 뽑아내면서 계속 괴롭혀 줄 수 있는 그런 빌드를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빌드를 쓰면은 그러니까 주도권은 자신이 가지고 시작하거든요. 대부분은 이제 주도권을 거의 저그가 항상 가지고 시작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힘들죠. 그래서 더블을 조금 늦게 가져가더라도 사도를 계속해서 뽑아내면서 이득을 챙기는 빌드를 한번 했는데, 뭐 사용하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. 일단은 이렇게 관문 두 개 짓고 가스 하나만 먹고 그러면서 수정탑 하나 또 지어주거든요. 인공제어소 짓고 짓나 내가? 아, 인공제어소 짓고 짓나봐요. 네. 인공제어소 짓고 수정탑 하나 짓고 그 다음에 연결체 짓거든요. 초반에는 계속 원가스로만 먹어요. 그러다가 투가스 먹어주면서 모선핵도 하나 뽑아주고 그러면서 우관으로 넘어가요. 저는 일단은 인공제어소 지어주고요. 대군주를 좀 펼쳐놨더라고요. 하필이면 제가 볼 수 있는 경로에다가 다 해놔가지고. 그러면서 수정탑 하나 지어줬습니다. 그러면서 랠리를 이렇게 사이로 바꿔줬고요. 그러면서 수정탑 이러면서 멀티 가져가고요. 이 탐사정이 한 번 더 들어가서 혹시나 이제 뭐 링드랍이나 이런 거 아니면 또 맹독충 이런 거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서 확인해 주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가스 한 개만 먹고 있고 그냥 바로 돌아가고 있죠. 그냥 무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대군주는 일단 들어오고 있고, 저는 사도 두 개 눌러주면서 차관에다가 시중 겁니다. 그냥 뭐 시중을 굳이 걸 데가 없어서 그냥 차관에다가 걸었고요. 그러면서 가스 올라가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탐사정 뽑아줍니다. 사도 두 개 나오죠? 네 개까지도 눌러주고요. 저글링 여섯 마리가 어, 퍼트렸네. 일단 육 년 뽑고 시작했네요. 지금까지 뭐 계속 일벌레 뽑는 모습으로 보이고, 저는 일단 투사도 진출하고요. 사도 또 뽑습니다. 랠리를 얘랑 얘네 둘로 맞춰놨어요. 그러면서 또 수정탑 지어주고 계속 가죠.
일벌레가 트리플 가져가네요. 네, 트리플 가져간 건 못 봤어요. 혹시 모르니까 사도를 뒤로 빼주면서 그냥 한 번 한 번 점사하고 두 개 잡아준 게 다예요. 사도 네 개 됐죠? 그러면 사도 또 누르죠. 여섯 개째. 이러면은 저글링을 좀 계속 뽑게 되거든요. 만약에 저글링을 좀 안 뽑는다 그러면 일꾼을 많이 잡을 수 있는 그런 틈을 만들 수 있죠. 자, 이러면서 육사도 나오고 팔사도까지 또 눌렸죠? 또 가죠. 모선핵 하나는 그냥 patrol 해-, 걸어놨고요. 그러면서 또다시 이동하면서 계속해서 푸시 넣어주죠. 자, 자, 이 정도 양으로는 못 막습니다. 그죠? 많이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서 본진 올라가고 일벌레를 많이 못 잡아도 지금 일 못하는 거조차도 지금 손해인데 많이 잡히면 여기서 또 저글링 싸워주고 저글링도 잡고 일벌레도 잡았고요. 지금 계속 이득 봐주면서 싸운 거죠. 가시촉수 있어서 빼줍니다. 자, 저글링 나오죠. 사도 잡으려고 했는데, 자, 사도입니다. 여왕을 잡으려고 했는데 여왕이 좀 있어가지고 수혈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서 빼줬고요. 자, 그러면서 트리플 지역 쪽 있나 없나 확인해주러 가는 거죠. 아까 저글링 이쪽 이렇게 빠져나오는 걸 봤기 때문에 트리플 있는 거는 확인을 했는데 할 거 없죠. 그럼 그냥 푸시만 넣어줘요. 저글링을 뽑으라고. 저글링 소진시켜주고요. 그러면서 이렇게 싸워주고, 그러면서 저는 트리플 안착시키고, 저는 사도 그래도 꽤 많이 살려 나오죠. 그럼 일벌레 별로 없죠. 그러면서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죠. 저는 육간 올라가서 예언자 누르고 있고, 그러면서 관문 두 개 늘어나고 육간 두 개까지 또 늘려줍니다. 육간은 하나만 늘려도 될 것 같긴 해요. 저는 그냥 한번 두 개 올려본 건데, 그러면서 사도로 트리플 쪽 수비해놓고 앞마당엔 파수기 두 개로 수비해놓고요. 본진은 모선핵이 있었다가 빠져나가고요. 어차피 둥지 타고 오는 거 아니까 네. 뭐 링드랍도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모선핵도 트리플 지역 수비해놓고요. 지금 보면 일벌레가 진짜 없죠. 일벌레 저보다 많아야 되는데 일꾼 숫자가 저보다 적어요, 훨씬. 그러면서 로봇 올려주고 관문 한 개 올려주면서 예언자는 돌아갑니다. 혹시 대군주에 걸리면 안 되니까 돌아가지고, 그러면서 로봇 시설에 트리플 완성되고, 예언자가 가서 일꾼을 또 많이 잡아주면 돼요. 이 불사조는 또 대군주 필요 없겠죠? 자, 예언자 갑니다. 예언자로 그냥 잡아주면 돼요. 프로토스는 질 생각 못했었던 것 같아요.
일꾼이 또 일 못하면서 네, 많이 잡히죠. 아마 여왕으로 그 뭐야, 제가 또 한타를 올까봐 수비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왕이 안 붙어 있었어요. 어쨌든 십일 킬하고 잡히게 되는데 십일 킬이면 굉장히 많이 잡았거든요. 일꾼 숫자가 거의 두 배 차이 나죠. 불사조로 대군주까지 또 더 잡아내고요. 여기 있는 대군주는 못 잡았던 것 같아요. 안 보여서. 이러면서 로봇 보안 시설에서 열자 뽑아내고 불사조 두 개 뽑고 황혼이에 올려주면서 조합 갖춰가면 되죠. 그냥 못, 못 잡았죠. 자, 여왕과 링, 바퀴, 히드라 소수죠. 일벌레가 없어가지고 할 게 없어요. 굉장히 저그를 가난하게 만들 수 있는 빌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불사조도 계속 또 끊어주고 계속해서 광전사만 뽑는 거예요. 사도는 아까 그냥 있던 거 그대로거든요. 링 돌리죠? 이게 탐사정이 왜 여기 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불사조랑 같이 잘못 묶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링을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로 가요. 수비하러. 그 히드라도 같이 오는 줄 알고 불사조까지 왔는데 히드라랑 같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열자 눌러주고 불사조 여섯 개까지 누르고 돌진 눌러주고 광전사 뽑고 계속. 일꾼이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냥 뽑아서 가야겠다. 그냥 운영도 하지 말고 트리플만 먹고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대군주만 잡아주고 있어요. 여왕 있고 포자 촉수 있고 굉장히 많아요. 수비만 하고 있죠 지금. 나갈 생각 못하고 일꾼도 지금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. 로보 두 개까지 늘려주고 돌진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있죠. 아직까지는 여섯 개긴 하지만 그리고 있고 불사조로 또다시 한 번 더 확인. 계속해서 가지촉수, 포자촉수 짓네요. 대군주가 막혔었던 대군주를 뚫어주는 모습이고 이렇게 그냥 가면은 뭘로 막죠? 못 막죠? 이 빌드도 좀 더 연구를 해보면은 꽤 괜찮은 빌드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일꾼만 스무 개 잡았으니까. 예언자하고 사도가 총합해서 스무 개 잡은 거거든요. 점막은 좀 촘촘하게 늘리네요. 빠릇빠릇하게 안 늘리고. 불사조가 자, 히드라만 들어주고 잡아내죠. 싸워주고 그리고 링이 멸자를 때리죠. 그러면은 멸자 들어오고 때리지 말라고. 또 이제 저글링이 소모되면 취소시켜주고요. 그러면서 공격 들어가면은 게임이 끝나죠. 지지 나오면서 게임 끝나죠.